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1000 시즌2 오늘은 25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ke, take, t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take라는 동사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은 시간이 얼만큼 걸리다 라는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이때 it 하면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해석을 따로 하지 않고요. It takes, 시간이 얼만큼 걸립니다. About, 이때 about 하면 약, 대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대략 30 minutes, 30분 정도. 즉 전체적 의미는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 걸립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takes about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면 시간이 얼만큼 걸린다라는 아주 유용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ience, science, sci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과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그는 a science teacher, 과학 선생님. Science teacher 하면 과학 선생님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과학 선생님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row, throw, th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h는 번데기 발음 th, th, 품사는 동사, 뜻은 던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 주시겠어요? Can you throw 던져 주시겠어요? The ball 그 공을, 즉 전체적 의미는 그 공 좀 던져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ge, age, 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나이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my, 나의 age, 나이이다. 그녀는 나의 나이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내 또래다 또는 그녀는 나와 동갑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oss, cross, cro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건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child, 한 아이가 is crossing, 이때 꼬리에 ing를 붙여서 진행형을 나타냈고요. 그래서 is crossing, 건너고 있다. The road, 길을, 전체적 의미는 한 아이가 길을 건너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가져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ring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문이 되겠고요. Bring me, 나에게 가져와라. A cup, 컵 하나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나에게 컵 하나만 갖다 줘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se, lose, lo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O가 이번 단어에서는 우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lose가 아니라 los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잃어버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lost, 이때 lost 하면 lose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I lost, 나는 잃어버렸다. My key, 나의 열쇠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uide, guide, gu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안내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is, 그녀는 a tour, 이때 tour 하면 관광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our guide 하면 관광 안내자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관광 안내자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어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was, 이때 it 하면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It was, 무엇 무엇이었다. Very cold, 매우 추웠다. Yesterday, 어제. 즉 전체적 의미는 어제는 매우 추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il, tail, ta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꼬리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dog, 내 개는 has, 가지고 있다. A cute, 귀여운 tail, 꼬리를. 즉 전체적 의미는 내 개는 꼬리가 귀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ake, take, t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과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cience, science, sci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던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hrow, throw, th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나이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ge, age, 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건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ross, cross, cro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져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잃어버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Lose, lose, lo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안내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Guide, guide, gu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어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꼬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Tail, tail, ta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 걸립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takes about 30 minutes. It takes about 30 minutes. It takes about 30 minutes. 다음 문장은요. 그는 과학 선생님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science teacher. He is a science teacher. He is a science teacher. 이번 문장은요. 그 공 좀 던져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throw the ball?
Can you throw the ball? Can you throw the ball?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내 또래다, 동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my age. She is my age. She is my age. 이번 문장은요. 한 아이가 길을 건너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child is crossing the road. A child is crossing the road. A child is crossing the road. 다음 문장은요. 나에게 컵 하나만 갖다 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ring me a cup. Bring me a cup. Bring me a cup. 이번 문장은요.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ost my key. I lost my key. I lost my key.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관광 안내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a tour guide. She is a tour guide. She is a tour guide. 이번 문장은요. 어제는 매우 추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was very cold yesterday. It was very cold yesterday. It was very cold yesterday. 다음 문장은요. 내 개는 꼬리가 귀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dog has a cute tail. My dog has a cute tail. My dog has a cute tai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